모두가 동의하듯이 이런 타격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격투 스포츠는 본질적으로 위험하다. 부상은 늘 일어나며 최악의 경우 선수들이 목숨을 잃기도 한다. 그것이 잔혹한 현실이다. 그러나 이 특정 경기에서 벌어진 일은 끔찍하면서도 기묘하게 우스꽝스러웠다. 링 위에는 태국의 토르 페트룽광과 이란의 체인 하리가 맞서 있었다. 시작부터 경기는 철저히 태국 전사의 흐름대로 흘러갔다. 토르는 상대를 링 안에서 이리저리 던지고 묵직한 펀치를 꽂아 넣으며 무에타이의 파괴적인 아름다움을 모두에게 보여주었다. 중요한 점은 이들이 복싱 글러브를 착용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손에 감은 붕대만으로 싸운 것이다. 이 작은 차이가 곧 큰 재앙으로 돌아오게 된다. 맨주먹의 타격은 엄청난 파괴력을 지녔고 주먹이 닿을 때마다 뼈와 뼈가 부딪히는 폭력이 전해졌다. 개인적으로 이런 잔혹한 경기에서는 적어도 팔꿈치나 정강이에 일정한 보호 장비를 착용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 무에타이의 힘과 잔인함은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두렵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르는 완전히 경기를 지배했다. 그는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어느 순간엔 군중 앞에서 춤을 추며 여유를 즐기면서도 여전히 상대를 무너뜨렸다. 반면 하리는 완전히 의기소침해 보였다. 그의 얼굴은 매 타격의 무게를 고스란히 드러냈고 그의 몸짓은 패배를 외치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다음에 벌어질 일을 예측하지 못했다. 이란 선수가 다시 자세를 가다듬으려는 순간 토르는 지옥에서 끌어올린 듯한 살벌한 어퍼컷을 날렸다. 단번에 모든 것을 바꿔버리는 일격이었다. 충격은 너무도 엄청나서 훗날 사람들은 농담처럼 말했다. 그 한 방의 어퍼컷이 그를 이란인에서 아르메니아인으로 바꿔놓았다고. 그것은 충격적이면서도 기묘하게 웃음을 자아내는 케이오였다. 이런 장면이야말로 경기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하이라이트였다.